안녕하세요, 서애쿠입니다. 평소 스킨케어 루틴에서 안티에이징 케어를 위해 레티놀은 꼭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앰플만으로 즉각적인 괄사 리프팅 효과를 볼 수 있는 메디필 앰플을 만나봐서 자세한 리뷰 영상 준비해봤습니다. 더마 기술력으로 피부 본연의 에너지를 일깨워주는 더마 뷰티 크리에이터 메디필의 콜라겐 리프팅 라인 중 레티놀 콜라겐 리프팅 앰플과 레티놀 콜라겐 리프팅 크림을 사용하고 있어요. 여섯 가지 비건 레티놀 복합체와 비건 콜라겐 조합으로 메디필만의 비건 레티놀겐이 함유된 라인인데요. 자극은 줄이면서 효과는 높여서 밤낮 모두 데일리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더라고요. 영양감과 수분감이 가득 느껴지는 제형의 레티놀 콜라겐 리프팅 안에는 최적의 함량으로 비건 레티놀이 함유되어 있고요. 레티놀 성분을 나노 사이즈 캡슐에 담아 침투력과 안정도를 높여 햇빛에 대한 민감도를 낮췄다고 합니다. 쫀쫀하게 늘어나는 실타래 제형 앰플로 영양감이 가득 느껴져서 끈적임을 걱정했는데 피부에 쏙 스며들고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끈적임 없이 흡수돼서 탄탄하게 수분과 영양감을 채워주는 느낌이라 피부 타입에 관계없이 사용하기도 좋은 앰플입니다. 단 한 번 사용으로도 즉각적인 리프팅과 베개 자국 개선을 입증한 제품이라고 해서 궁금해서 사용해봤는데 영양감과 광채는 기본이고 전체적으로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어서 사용감이 정말 마음에 드는 앰플이에요. 정면에서 본 턱라인도 전체적으로 탄탄해지는 느낌이 들고요. 평소 괄사 케어 해야지 하면서도 귀찮아서 잘 하지 못했는데 이제는 진짜 레티놀 성분이 함유된 메디필 앰플 덕분에 집에서도 간편한 홈 케어가 가능해졌어요. 저처럼 괄사 케어가 귀찮은 분들은 이번에 소개해드린 메디필 앰플로 집에서도 간편한 홈 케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같이 사용하면 더 좋은 레티놀 콜라겐 리프팅 크림은 피부 컨디션에 따라 수분겔과 레티놀 크림을 믹스해 사용할 수 있어요. 저는 주로 영양과 탄력을 모두 잡고 싶어서 수분겔과 탄력 크림을 일 대 이 비율로 자주 사용하는데요. 날씨가 더울 때는 수분겔만, 진한 보습 케어를 하고 싶을 때는 탄력 캡슐 크림만 활용하는 등 다양한 레시피로 케어가 가능하니까 안티에이징 케어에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메디필만의 비건 레티놀이 함유된 리프팅 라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간편하게 스킨케어를 할 수 있으면서 괄사 효과까지 볼 수 있는 제품들이니까 집에서도 간편한 리프팅 케어하고 싶은 분들은 더보기에서 자세한 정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 찾아올게요. 안녕!